자, 그 다음에 임용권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어요. 총경 이상 경찰공무원은 총경, 자, 경찰공무원법상 경찰공무원의 임용권자죠. 그러면 총경 이상이 딱 나오고 경정 이하 임용이 딱 나오면 총경 이상은 누가 임용권자야? 총경 이상 임용은 누가야? 대통령이지. 경정 이하는 경찰청장이죠. 그러나 총경이지만은 아니 경정일 때 신승면이지. 경정이 그거 무조건 외우지 말라고. 나 안 해. 총경 이상에는 뭐라고? 지금 총경은 지금 이미 선택됐어 안 됐어? 아직 안 됐지. 그러면 청장의 역할이 뭐야? 추천을 해야 되지. 추천을 하면 행안부 장관은 뭐를 해? 제청을 하죠. 그럼 대통령과 행안부 장관이 임용권자, 임용제청권자가 되는 거야. 어? 인지 알았어? 뭐야? 국무총리에서 <laughs> 대통령 임명한다. 그 다음에 경정의 임명은 청장이 하는데 요게 이제 신승면으로 가야지. 경정으로의 신규 채용, 승진 임용, 신승면. 이게 틀렸네, 요게. 그죠? 이때 청장의 역할은 뭐야? 이미 요거는 선택됐어, 안 됐어? 됐으니까 청장은 뭐를 할 필요는 없어. 그래서 외워지는 거야, 그냥. 아이고, 이걸 뭐 바꿔놓는다니까. 그럼 뭐 뭔지 몰라, 외우면. 가인이 알겠지? 응. 국무총리에서 대통령 임명한다. 요것 때문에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청장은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임용에 관한 권한의 일부를, 이야, 이제 봐라, 이제 이게. 요것도 내가 요령 하나 또 알려줄게. 또 하나 내가 또 꿀팁 하나 줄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경공법 7조가 있고, 경찰 공무원 임용령이 있어요. 임용령 4조가 있어요. 꿀팁. 꿀꿀꿀 꿀팁. 경찰청장은 이때 경찰청장이 누구에게든, 이때 누구에게라는 것은 시도지사도 가능하고 시도 경찰청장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시도경찰청장을 다 아우르는 게 소속 기관 등 장. 요거는 요거까지 다 포함을 해버리니까 뭐 중앙 인재개발원장, 뭐 경찰병원장, 뭐 이런 것들 수사연수원장. 그 다음에 뭐 뭡니까? 국가수사본부장, 자, 객관식에서 경공법으로 물어보는 위임을 얘기할 때는 위임을 할 수, 아까 창모가 이걸 물었지? 경공법을 물어볼 때 전부 다 할 수 있다로 나와. 그런데 경찰 공무원 임용령은 옆으로 때려볼게. 경찰청장이 있고 아까 국자법 그거 생각해봐. 경찰청장은 누구에게? 시도지사. 시도지사는 누구에게? 시도자치경찰위원회. 그럼 시도자치경찰위원회 밑에는 누구? 시도경찰. 그러니까 국자법에서 이 마인드가 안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아웃이야 이제. 자, 봐라. 내가 조금 전에 문제 풀기 전에 뭘 얘기를 했어? 경공법은 법률이라고 그랬죠? 법률. 요 빨간 거 잘 보이나요? 안 그래도 잘 보여요? 응? 그리고 여기는 대통령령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느 게 더 디테일해야 돼? 대통령령이 디테일해야지. 자, 여기가 위임 의무사항이야. 필요한 거. 요거 위임 한다. 여기는 위임 할 수, 요 뒤로는 위임할 수 있다. 요렇게 가버리면 끝나. 요렇게 가면 끝나. 알아들었어요? 그러면 시도지사가 있는데 시도지사가 요거하고 또 똑같은 게 바로 국가 수사 본부장, 그 다음에 소속 기관의 장. 등이란 말은 이미 이게 경찰청장이 여기 시도경찰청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등이란 표현은 쓸 필요는 없지 여기에. 이제 요런 것들이 나오면 전부 다 한다. 요렇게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면 다 풀릴 거야. 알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반드시 여러분들 1항부터 11항까지 요거는 100% 조문 그대로 출제가 돼. 변형만 돼서.
철저하게 조문을 읽어야 돼. 그런데 우리 기본서에 아예 11조 조문 기본 강의 요거가 이해가 안 되면 내 그 기본 강의를 요 부분만 들어봐봐. 완벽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알겠어요? 네. 정리 잘해야 돼. 요거 오늘 객관식 푸는데 감이 안 잡히면 기본 강의로 다시 돌아가서 그거 딱 한 10분 들으면 끝날 거야. 1.2나 1.4 놓고 10분 안 걸릴 것 같은데 완벽하게 정리해놨으니까. 됐어요? 네. 봐. 자, 안다는 전제에 들어갈게. 그럼 여기는 봐봐봐. 묻는 게 뭘 물었어? 경공법을 물었지. 그러면 할 수 있다야 한다야? 할 수 있다지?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봐. 할 수 있다야 한다야? 그런데 누가야? 누가? 정하는 바에 따라서 다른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시도경찰청장에게 경찰청장이 뭐 할 수 있다? 위임할 수 있다. 됐어요? 자, 이제 요게 바로 이제 임용령 4조야. 이게 이제 1항 내용이거든. 그럼 보시다시피 경찰청장은 이제 계속 반복할 것이니까 경찰청장은 뭐라고 해놨어? 이제 위에 내용은 다시 공부하니까 뭐 해놨어? 요게는 여기에다 포인트를 일단 맞추자고. 내용은 계속 반복되니까. 뭐라고 그랬어? 얘가 한 번씩 항의를 하네. 여기에 요거 조심하고 지구대 파출소 제외한다는 거. 여기는 관청이 아니니까 보조기관이니까. 요렇게 암기를 해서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 경정의, 자, 요렇게 외워. 전직 휴파복 요렇게 한다든가, 전직 휴파복 요렇게 전직 휴파복, 경정의 전직 휴파복, 경감 이하의, 여러분들 임용권이란 말이 이제 어마어마한 내용이지. 임용권 발생 변경 소멸을 다 준다는 거죠. 그런데 시도지사에게는 신규 채용이나 면직은 주지 않는다 이 말이야. 시도지사. 여기 지금 시도지사에게 주는 거잖아. 시도지사. 이해됐어? 소속 기관 등 장에게는 요거 제외된 게 없어. 외워지나요? 시도지사는 기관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채용이나 면직은 줘봐야 쓰지를 못하잖아. 요렇게 이해해도 돼. 됐어요? 권한 제외입니다. 요걸 포함이라고 나올 수도 있. 자, 요럴 때에 시도자치경찰에 다시 위임 한다. 저기 요령 한번 봐봐봐. 어디까지 한다로 가? 시도자치경찰위원회까지 한다로 가지? 정의됩니까? 요거 안 되면 어디로 가서 들어보라고? 기본 강의를 들어보라고. 거기까지 자세히 설명 안 돼. 지금 요 객관식이니까. 자, 청장은 국가수사본부장의 요 안에서만 뭐에 대해서? 경정 뭐에 대해서만? 보직 바꾸는 거에 대해서만 뭐 하라고 해놨어 지금? 한다라고 나와 있지? 한다. 그 다음에 청장은 봐요. 소속기관이잖아요. 시도경찰청장까지 들어가면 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속기관 등장이라고 그래. 임용령에서는. 소속 공무원의 똑같죠? 경정의 전직, 휴파복, 그 다음에 경감의 임용권. 그런데 여기에 신규 채용과 면직 제외됐어 안 됐어? 없지? 소속기관 등 장에게는 없지? 그 다음에 위임한다 그래서 할 수 있다 그랬어. 한다. 요것만 분석하면 다 끝나버리는 거야. 됐죠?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러면은 위임권을 위임받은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뭐라 그랬어? 위임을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정도 보면 저기 봐봐봐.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정도 되면 이제 뭘로 가야 돼? 이거 꿀팁이야. 꿀이 막 뚝뚝 떨어져. 뭐야? 뭐야? 또 아주, 자, 그 다음에 시도경찰청장은 더더욱 여기 밑에 단계잖아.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됐어, 지금? 눈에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됐어요? 인사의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보시죠. 자, 그러면 봐보세요. 이제 요거 이제 다시 훈련이야, 이제. 자, 청장은 수사부서에서 총경을 보직하는 경우에 누구의 추천을 받아야 돼? 청장이 총경을 보직하려면. 이거 지금 뭐에 관련됐어? 수사는 누가 책임자야? 국가수사본부장. 그럼 국가수사본부장이 뭘 받아야 돼? 추천을 받아야지. 안 외워도 외워지잖아. 원리를 알았으니까. 여기는 우리는 그러면 뭘 알아야 이게 지금 응용이 되는 거야. 이게 이래서 이게 연결이 다 되는 거야. 이거 뭘 알아야 돼? 이걸 쉬워 지금. 무슨 법을 알아야? 국자법을 알아야 되는 거야. 임용령이지만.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임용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자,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자치경찰 사무를 담당하는 행정기관이죠. 그러면 누구와 연관돼 있어요? 니은은? 시도자치경찰위원회니까 누구하고 가야 돼? 자치경찰 사무잖아.
안 외워도 되는데. 시도경찰청장. 자, 그 다음에 시도경찰청장이나 경찰서장은 지구대장, 파출소장을 보직하는 경우에 보직, 전보잖아. 이럴 때는 누구의 의견을 사전에 들어야 돼. 여기에 이제 자치경찰 사무면은 누가 행정기관이라고 그랬어? 그렇지. 시도 자치경찰위원회야. 이해돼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소속기관 등 장은, 이때 소속기관 등 장이 누군지 알겠죠? 시도경찰청장도 들어가요. 자, 잘 나오죠. 네모 박스. 경감, 경위, 신규 채용, 그 다음에 경위, 경사는 승진. 여러분들 신규 채용이 먼저야, 승진이 먼저야? 자, 요거 먼저 놔두고, 그 다음에 계급이 위에서 밑으로 떨어져. 경감, 경위, 경위, 경사, 요렇게. 요렇게 외우면은 절대 안 틀려. 요럴 때는 미리 누구의 승인을 얻어야 돼? 옳지. 경찰청장의 승인을 얻어야 돼. 그런데 이 지금 네모 박스가 다 변형 문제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변형될 수 있는 거야. 여섯 문제야. 됐어요? 요걸 그래서 이거 단권화에다가 전부 다 밑에다 변형될 것을 XX 해가지고 연습을 계속해야 돼. 그래야 각인이 돼. 됐죠? 자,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 임용영상 임용권 위임 등에 대한 설명입니다. 위임 등. 이제 위임 등 했지, 이제. 저기 옆에 지금 뭐 물었어? 임용영상이지? 어디까지는 위임한다야? 시도자치경찰위원회를 끝으로 위임한다. 그럼 시도자치경찰위원회 뒤부터는 할 수 있다. 법. 딱 떨어지지. 경공법으로 물어보면 전부 다 위임할 수 있다. 청장은 뭐에 대해서? 자치경찰 사무 제외야 포함이야? 제외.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 경찰 공무원 중 무엇에 뭐야? 계급이 뭐야 이게? 경정이지. 경정에 요거 외워야 돼. 전직, 휴, 파, 복. 괜찮네. 권한과 뭐의 임용권? 경감, 경정, 경감. 그 다음에 시도지사니까 요거는 제외. 됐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 다 찾아야 돼. 지금 네모 박스는. 한번 했던 거 다시 복습하는 거야. 임용권을 위임받은 시도지사는 승진 임용에 관한 권한을 제외한 뭐에 대한 임용권을 시도자치경찰위원회에 다시 위임할 수 있다, 위임한다야. 여기까지는 한다였지요? 시도경찰 자치경찰위원회니까 경감, 경위로의 승진 임용. 자, 임용권을 위임받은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시도지사와 청장의 의견을 들어서 권한의 일부를 시도경찰청장에 다시 위임한다야, 할 수 있다야. 자신 있지? 이제 봐봐. 됐어요? 이렇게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청장은 국과수 안에서 뭐? 누 경정이지. 아, 했었어. 아까 조금 전에.